시화호주변 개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강산의 부동산입니다. 강산의 부동산 많이 사랑해주세요.
One, two, three, come on!
대표님, 시화호 주변이 다양하게 개발되고 있는데 중개를 하면서 어떤 꿈을 가지고 계세요?
네, 저는 반달섬 펜트하우스 사십구 층에서요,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를 내려다보면서 설명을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서측지구를 보고 싶다 그러면 반달섬에 있는 요트를 타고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로 넘어가서 계속해서 투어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고객들하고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에 있는 여러 개의 골프장에서 골프를 한 후에요, 알바트로스 골프 빌리지에서 멋진 파티를 하고 싶어요.
듣기만 해도 너무 멋지다. 그 꿈 꼭 이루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입니다. 자, 활기찬 기분 좋은 일요일 아침입니다. 왜 기분이 좋냐? 야, 오늘 아주 뭐 대박을 터뜨린 것 같습니다. 뭐 큰 건 아니지만요. 어, 저희 사무실이 반월공단 목내동 광양 프론트밸리, 어, 지식산업센터 일 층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어제 이제 갑자기 전화가 와서 마스크 공장을 찾고 있다. 어, 임대로. 어, 그런데 어제 늦게 전화를 와가, 전화가 와가지고 안내를 못했습니다. 근데 아침에 이제 뭐 열 시에 보자. 어, 그래서 열 시에 이제 공장을 체크를 했는데, 야, 임대 공장들이 거의 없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이제 외곽 쪽에 업무들을 많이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최근 물건들을 잘 파악을 못했습니다. 어, 그래서 아침에 쭉 직원들한테 이제 체크를 해달라 그랬더니 물건이 거의 없었습니다. 야, 이거 그냥, 그냥 바로 하실 분인데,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있다가 문득 공장을, 어, 급하게 또 팔아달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어, 그래서, 야, 이거 어차피 이제 보증금에 조금만, 임대보증금에 조금만 더 하면, 어, 이건 저희 그 아파트 공장 같은 경우는 대출을 많이 해주니까요. 그 분양을 받으셔도 되는데, 매매를 하셔도 되는데, 한번 가보자. 택스랑 다 돼 있고 아주 마스크 공장 하기는 기가 막히다. 뭐 시스템 에어컨도 다 돼 있고. 그래서 올라가서 봤더니 오, 마음에 드는 겁니다. 오, 오, 괜찮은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야, 내부를 볼 수가 없죠. 오늘 일요일 해가지고. 그래서 공장 사장님께 바로 전화를 드렸습니다. 야, 공장 마음에 들어 하는데 내부를 보고 싶답니다. 그랬더니 시청역 앞에 능곡지구에 살고 계시는데 이십 분 만에 총알같이 달려오셨습니다. 어, 그래서 문을 열고 내부를 보는 순간, 야, 감동의 물결이 춤을 췄습니다. 또 내가 찾던 공장이요. 어, 바로 계약합시다. 어, 바로 그냥 진행을 했습니다. 어, 지금, 어, 계약금 들어가고, 어, 십이월 말까지는 임대로 하고 시월 말에, 말에 이제 등기를 줘오는 걸로 이렇게 계약을 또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아주 그것도 기분 좋은데요. 또 제가 요즘 손님들 오면 그냥 보내지 않습니다. 야, 거북섬, 반달섬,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송정리, 저희들이 하고 있는 것들을 쭉 또 브리핑을 해드리죠. 자, 그냥 내보낼 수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어, 야, 반달섬 주거용 오피스텔 사십구 층 올라가는 거, 어, 지금 현재 어, 저기 안산 롯데캐슬 사십오 평에 살고 있는데 두 부부가 사는데 너무 커. 좀 적은 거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공장에서 가깝고. 근데 반달섬이 반월공단에서 그냥 바로 인접해 있지 않습니까? 어, 그 다음에 현대 힐스테이트에서 또 멋지게 짓는다 그랬더니 또 감동의 물결이죠. 아, 그거나 하나 해줘. 어, 그래서 또 이십칠 평에서 전용면적 이십팔 평짜리 하나 의향서를 또 작성을 하고 이렇게 가셨습니다. 아무튼 야, 일요일날 나는 쉬지도 못하고 에이, 일요일날 쉬어야 되는데, 어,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또 나와가지고 이렇게 기분 좋은 일들이 만들어지고 그러니까요. 뭐, 뭐 쉬면 뭐합니까? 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한두 건 이렇게 또 하고 가면, 어, 아주 점심 때 밥맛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저희 강산의 부동산은 야, 여러 가지로 복이 터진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에 어, 시화 반월공단에서 한 십오 년 이상 이렇게 업무를 하다 보니까요. 어, 그 고객들이 또 시화호 주변에 여러 가지 다양한 개발 프로젝트하고 뭐 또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아무튼 저희 그 반달섬에 저희 또 분양 사무실 세팅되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다음 주 화요일부터 제가 얼마 전 영상에 말씀을 드렸듯이 배를 나눠 드리려고 합니다. 배를. 어, 반달섬에 이제 상가, 우리가 육 차선, 육 차선 대로변 상가요. 상가하고 사십구 층 레지던스, 어, 오피스텔 이렇게 입주 청약서를 넣으신 분들은 다음 주 화요일부터 오셔서 선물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알바트로스 골프 빌리지와 송산 더 힐 빌리지, 예, 계약하신 분들, 예전에 알바트로스 골프 빌리지 작년 시월에 분양할 때 저희가 계약하신 분들 배를 나눠 드렸는데 딱 일 년이 걸렸습니다. 일 년이. 네. 어, 딱 일 년이 걸렸는데, 어, 추억의 배. 어떤 분은 추억의 배다 그랬더니 뭐 반달섬 앞에 요트를 사주는 거 아니냐 그러시는데, 아, 좀 요트를 어떻게 사드립니까? 제가 요트를 사가지고요, 음, 반달섬에 이제 저희 사무실이 세팅이 된다 그랬죠. 어, 반달섬에 오시는 분들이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에 관심이 있으시면 요트에 태워서 모셔가지고 서측지구 마리나 시설 있는 데까지 이렇게, 어, 모시고 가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마리나 시설 그 선착장에 또 보-, 그, 어, 요트를 세워놓고 그 다음에 서측지구를 안내하는 서비스를 해드리려고. 아, 아, 그거 되겠어? 아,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해드린다는 거에서 안 된 적이 없습니다. 안 된 적이. 음, 그래서 제가, 어, 앞으로 한 오 년 후의 꿈이 반달섬 펜트하우스에서 서측지구를 내려다보면서 망원경으로 보면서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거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반달섬에, 어, 요트장이 또 들어서죠. 선착장이. 그러면 요트를 사서 거기에 모시고 시화호를 건너서 시화호 건너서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마리나 시설 선착장에, 어, 딱 정박을 하고 서측지구를 쭉 투어를 하고 다시 모시고 오는, 어, 그게 저의 꿈입니다. 아, 그렇게 하려고 그럽니다. 오 년 후에는. 어, 기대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뭐 강산의 부동산 이태근 대표 오 년만 하고 만대, 오 년만 하고 만다는 게 아니라요. 오 년 후에는 좀 더 멋진 서비스를 이렇게 해드리겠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선물로 배를, 추억의 배를 드린다, 요트를 사준다가 아닙니다. 그냥, 예? 평택에서 올라오는 맛진, 맛있는 배를 한 박스씩 드리겠다. 아직까지는 뭐 요트까지 드릴 그 정도는 아닙니다. 음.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부터 뭐 저하고 관련된 분들은 오시면, 어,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달은 안 해주냐? 배달을 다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야, 몇 분은 예약을 해서 제가 뭐, 뭐 가져다 드리긴 하긴 할 건데요. 가급적이면 오셔가지고 보시면 또 모르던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으니까, 어, 정보도 듣고 배도 한 박스 가져가시고 이런, 어, 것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아무튼 요즘 중개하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예, 예전에는 이제 공장 중개 하나만 이렇게 좀 했었는데, 이제 공장을 중개하면서 또 쇼 주변의 다양한 개발 프로젝트를 홍보를 하면서 또 그분들이 관심이 있는 것들을 또 여러 가지를 안내를 해줄 수 있다라는 게 참 재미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아무튼 뭐 시화호 주변에 다양한 개발 프로젝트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거북섬 웨이브파크 곧 개장하려고 물을 채웠다 그랬죠. 자, 반달섬 어, 사십구 층 주거용 오피스텔 모델하우스 짓기 위해서 지금, 어, 기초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시월부터는 모델하우스 공사하는 게, 어, 눈에 띄게 보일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저희 반달섬의 육 차선, 육 차선 대로변 코너에, 어, 분홍색, 어, 분홍색 분양사무소가 세팅이 됐습니다. 그쪽으로 많은 분들이 오고 있습니다. 저 육 차선, 육 차선 대로변 코너 바로 옆에 오피스텔 부지 세 개 필지를 합의를 내가지고 천삼백 세대를 올리겠답니다. 어, 그리고 옥상에는 또 수영장이 갖춰지면서 정말 멋지게 또 우리 분양하고 있는 상가 옆으로 건물이 세팅이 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진짜 멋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반달섬 뭐, 뭐가 되겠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조금 지나면 됩니다. 어, 그래서, 어, 투자라고 하는 것 노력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되고 찾아다녀야 된다라고 봅니다. 음, 뭐가 되겠어 이런 분들은 영원히 뭐가 되겠, 뭐가 <laughs> 되겠습니다. 근데 관심을 갖고 찾아오시면 뭐 수많은 투자 물건들이 있지만, 어, 끌리는 물건이 있고 확실한 물건이 있습니다. 사실은 어, 다 버리는 물건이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다 좋은 물건이지만요. 그래서, 어, 반달섬, 어, 육 차선, 육 차선 코너변에 강산의 부동산 분홍색 컨테이너, 빨간색 컨테이너 찾는 분들이 또 있습니다. 송정리는 빨간색이고 반달섬은 분홍색입니다. 예, 분홍색 컨테이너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 네, 동측지구 단독주택부지, 어, 원래는 이제 올해 구월 말에 전부 다 등기를 쳐라, 잔금을 치러라, 이렇게 해가지고, 야, 이제 뭐 곧 잔금 치르는데 내가 뭐 이렇게 전매해드릴 여지가 있겠어? 그랬더니, 어, 특화택지하고 오 블록, 육 블록은 시월 말까지 연기가 됐고요. 나머지 블록은 내년 시월까지 일 년이 또 연장이 됐습니다. 음, 그래서 찾는 분들이 또 많아져가지고, 어, 뭐 이번 주에, 어, 오 블록에 있는 코너 필지 하나 또 매매를 해드렸고요. 지금 특화택지 쪽은 시-, 올해 이제 시월 말 잔금이니까 좀 급하게 팔아야 되겠다 하신 분 전화가 오셨고, 그 다음에 구 블록 쪽에 뭐 다른데 뭐 건물을 짓고 있어가지고 좀 빨리 팔았으면 하겠, 좋겠다 하신 분이 또 전화오고 그랬는데, 동측지구 관련해가지고 주택부지, 어, 궁금하신 분들도 계속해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송산그린시티 남측지구 그라도네스트, 어, 처음에 이제 한 백 평 필지, 백 평짜리가 한 개 필지였죠. 어, 그게, 어, 이억 사천, 오천 정도 이렇게 매매가가 책정이 됐는데요. 가격을 대폭 낮, 낮췄습니다. 한 일억 구천 정도면, 어, 토목공사 다 돼 있고 주차 박스 들어가 있는 필지를 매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남측지구가 들어서는 바로 옆에 오 분 거리 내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또 천오백 평 그 시행사분께서, 어, 땅을 매입을 하셨죠. 어, 거기에는 백육십 평에서 약 이백오십 평까지 한 개 필지가요. 거기에 원룸, 뭐 상가, 뭐 여러 가지를 지을 수 있는 그런 필지를, 어, 땅으로 다음 주부터 또 분양이 들어갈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알바트로스 골프빌리지, 자, 다음 주부터 아스팔트 공사가 드디어 들어갑니다. 아스팔트 공사가 들어가면 지금까지는 좀 질퍽거리면서 다녔는데 땅이 만 이천 평이다 보니까 한 바퀴 돌고 나면 막 땀이, 예, 송글송글 맺히고 그랬는데, 어, 다음 주 지나면 차량으로 이제 이동하면서 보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물건은 뭐 한 두 건, 두세 건 정도 있습니다. 어, 저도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다 팔려버려 가지고요. 이번에 또 하나, 야, 웃돈을 주고 또 매입을 했습니다. 제발 제가 사면 그거 다 하려고 하지 말아 주십시오. 저도 한 필지는 가져가야지 거기서 또 모임도 하고 그럴 거니까 진짜 이번에 가지고 온 거 진짜 외줄 라인에 어, 옆에 사이드 그 공간도 활용할 수도 있고 아주 기가 막힌 땅 달라고 하지 마십시오. 음, 절대 이번에는 절대 안 줄 겁니다. 음. 그래서 <laughs> 알바트로스 골프빌리지 계속 찾으시는데 한 두세 필지 정도는 아직까지, 어, 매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분들이 이제 좋은 필지로 또 이렇게 또 갈아타다 보니까 또 필지가 나온 부분들도 있고, 한 필지 사신 분이 이제 두 필지로 이렇게 좀 확장해서 이동하시는, 이전하시는, 또 매입을 하시는, 어, 그런 케이스들이 있고 그래가지고 한두 개 정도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송산 더 힐빌리지 같은 경우도 지금 비가 계속 와가지고 그랬는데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공사들이 많이 진행이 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독지리 쪽에, 독지리 쪽에 또 한 이만 평 부지를 곧 매입을 할 것이다 이런 분이 또 나타났습니다. 제가 모르는 분은 아니죠. 잘 아는 분인데, 어, 진입로 문제 때문에 계속해서 시간이 좀 뭐 걸렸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저 개발 행위를 하려면 최소한 육 미터, 폭 육 미터의 도로는 확보를 해야 되는데, 어, 그것을 이제 추가로 이제 매입을 하는 과정에서 협의가 좀 덜 돼서 계속해서 delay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거의 이제 협의가 완료가 돼가지고 이만, 이만 평을 곧 계약을 할 테니까 강산의 부동산 이태근 대표 좀 스탠바이 하고 있으시오. 어, 추석 지나고 나서 바로 좀 안을 잡읍시다. 어, 이런 분도 계십니다. 독지리 쪽은 이제 거의 뭐 제가 다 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 말씀드렸지만 알바트로스 만 이천 평, 더힐빌리지 만 평, 이번에 또 이만 평, 그러면 사만 평 이상을 제가 하게 됩니다. 어, 뭐 하나의 큰 뭐 타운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향후 삼, 사 년 후에, 어, 독지리 이장은 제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잠깐 듭니다. <laughs> 예, 독지리, 아, 독지리는 진짜 저한테 뭐 상 하나 줘야 됩니다. 상 하나. 어, 그렇게 인구를 많이, 어, 유입시키고 또 개발지, 멋진 개발지들을 계속해서 많이 만들고 이렇게 해드리고 독지리, 어, 개발을 위해서 또 집가 상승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거기 독지리 이장님께서 뭐 저기 이번 추석을 맞이해서 포도 한 박스는 저한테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잠깐 듭니다. 예. 자, 아무튼, 어, 시화호 주변 다양한 프로젝트가 전개되면서 사실은 좀 재밌습니다. 예, 아주 뭐 어떤 소재를 가지고도 대화를 나눌 수가 있으니까요. 아, 나 주택 관심 있어 그러면 주택, 상가 관심 있어 그러면 상가, 나 공장 관심 있어 그러면 공장, 공장 용지, 야 개발 좀 해줘. 이만 삼천 평 곧 나옵니다. 예, 뭐든지 다 해드리는 강산의 부동산 언제나 찾아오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의 구매에 맞는 여러분들이 찾고 있는 모든 부동산 물건들을 제가 확인하고 발굴해서 여러분들의 부의 이동, 여러분들이 부를 창출할 수 있도록 이렇게 협조를 해주고 도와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화요일부터 배를 나눠드립니다. 야, 일주일간 제가 살포를 합니다. 배를 일주일 넘어서 또 와가지고 내 배는 없어 이러신 분들이 꼭 있습니다. 다음 주, 어, 토요일까지, 네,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드리니까 놓치지 마시고, 야, 나는 뭐 입주 의향서도 없고 분양받은 것도 없는데 나 한 박스 주면 안 돼? 오셔서 그냥 하나 쓰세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뭐 의향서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뭐 좋은 자리 하나 찍어놨다가 어, 아주 기분 좋고 아, 돈 될 것 같아. 그럼 본계약 하시고 아니면 뭐 뒤돌아서면 되는 건데 사인 하나 하고 배 한 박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일요일 아침입니다. 아주 활기차고 아주 기분 좋습니다. 아침에. 자, 이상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